도로라고 그래가지고.
아, 가마도로?
뭐야? 뭐 왜?
뭔데 뭔데 뭔데?
왜 왜?
뭐 아는 도로야? 어디 뭐 중국어 도로?
약간 맛을 싹 혀를 감을 것 같지 않아, 맛으로?
가마도로 가마도로 여기입니까? 네. 여기죠. 여기 그 아니 여기가 아니고 여기쯤 여기.
어디, 여기, 여기에요? <laughs> 여기에요?
그냥 드셔도 됩니다.
아, 그냥 먹는 게.
예.
아, 너무 좋은데.
약간 진짜 소고기 먹는 것 같은 진짜 그런 느낌이야 이게 약간.
어, 그래요?
어, 이런 이런 저런.
요때, 지금 요때 사업 얘기를 하는 거야.
어?
어?
요 타이밍에 사업 얘기.
야, 사업을 해야 사업 얘기를 하지 왜?
어우, 정말.
왜 그 타이밍에서 그냥 사는 얘기해.
아니, 투자, 투자 얘기 뭐 주식 얘기도 좀 하고, 어? 뭐 그러네요.
주식 넣은 거 있어, 너?
어?
너 주식 해본 적 있냐 주식?
주식 넣은 거 있어?
주식은 저는 김포쌀이죠. 주식은 저는 김포쌀이죠. 주식은 김포쌀입니다. 예. 너 엔터 사업 한다면서?
어, 컴퓨터 엔터 키를 많이 팔고 있어.
어, 엔터키 사업.
나.
음.
선생님 그거 아세요? 제가 투자한 사업이.
아, 정말 창피해.
뭐, 뭔 사업 하고 싶은데 뭔 사업?
어?
뭐?
내가 하고 싶은 사업이 뭐야?
너 그렇게 부러워? 저기 어?
응.
드라마.
나 많이 부럽지.
뭐 밥 먹자.
빅뱅 승리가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. 사업 많이 하잖아.
아, 사업을 하니까.
정장 딱 이거 외국말도 많이 하고.
외국말 할 수 있어?
끼랑까랑 끼랑까랑.
그건 외계 말이고.
아, 나 지금.